부동산을 계약하면서 계약금 또는 가계약금을 걸어야 한다, 이런 말 들어보셨죠? 그런데 갑작스러운 상황으로 계약을 파기하거나 또 파기당하는 경우에 얼마나 돌려받을 수 있고 또 얼마나 돌려줘야 하는지 매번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가계약금과 계약금의 차이점, 그리고 각기 다른 상황에 따라 계약금이나 가계약금을 돌려받을 수 있는지, 아니면은 돌려줘야 하는지, 아니면 두 배를 돌려줘야 하는지 등 계약금과 가계약금에 대해 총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부동산 계약금 총정리 및 계약 파기가 가능한 경우, 일반적으로 부동산을 사고 파는 경우에 계약 당일 계약서를 작성하면서 부동산의 매수인은 매도인에게 통상 부동산 대금의 십 퍼센트 정도를 계약금으로 지급합니다. 그리고 이후 중도금과 잔금을 지급하면서 매매 계약을 마무리하죠. 이때 계약금은 일반적으로 해약금의 성질을 갖는 것으로 보고 있어 매수인이 중도금을 지급하기 전까지 매도인의 경우엔 계약금의 두 배를 돌려주면서 일방적으로 계약을 파기할 수 있고, 매수인의 경우 계약금을 포기하면서 일방적으로 계약을 파기할 수 있다는 점은 많은 분들이 아실 거예요. 자, 두 번째, 우리가 가계약금이라고 잘못 알고 있는 내용에 대해 한번 알아볼까요? 내가 부동산을 일억 원에 사기로 하면서 계약금을 일억 원의 십 퍼센트인 천만 원으로 하는 부동산 계약을 체결했는데, 그날 어쩌다 보니 돈이 부족해서 천만 원 중에 오백만 원만 매도인에게 줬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날 갑자기 매도인이 일방적으로 계약을 파기한다고 하면서 오백만 원의 두 배인 천만 원을 돌려준다고 하면 나는 어떤 말도 못하고 매도인이 돌려주는 천만 원만 받고 계약이 파기되는 걸까요? 아닙니다. 이 경우에 매도인과 매수인이 약속한 계약금은 오백만 원이 아니라 천만 원이었기 때문에 매도인이 일방적으로 계약을 파기하려면 매수인이 실제로 준 돈 오백만 원의 두 배인 천만 원이 아니라 약속한 계약금 천만 원의 두 배인 이천만 원을 돌려줘야 합니다. 사실 많은 사람들이 위 내용처럼 계약금의 일부를 준 것을 가계약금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사실 이는 정확한 의미의 가계약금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헷갈리는 이유는 우리 대법원이 매매 당사자들이 가계약서를 작성하면서 정확히 매물이 무엇인지, 대금이 얼마인지, 중도금을 언제 지급할 건지 등 중요한 사항 등에 대해서 합의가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일방이 계약을 파기하였다면 이것은 가계약의 문제가 아니라 계약금의 일부를 준 것으로 판단해서 약속한 계약금 전액을 기준으로 매도인은 두 배를 반환하고 매수인은 전부 몰취당하게 된다고 판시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정확한 의미의 가계약금은 무엇일까요? 정확한 의미의 가계약금, 그리고 가계약금의 반환에 대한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정확한 의미의 가계약금은 부동산을 구입하고 싶은 사람이 너무 많아서 일단 그 부동산을 매수할 수 있는 권리를 선점하기 위한 목적으로 계약서 작성 없이 일단 소액을 매도인에게 지급하는 돈으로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위와 같이 가계약금만 지급한 상황에서 매도인 또는 매수인 일방이 계약을 파기하는 경우에 매도인은 가계약금의 두 배를 돌려주고 매수인은 전액을 몰취당하게 되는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위와 같이 가계약금을 주고받은 뒤에 당사자 일방이 계약을 파기하는 경우 매도인은 받은 가계약금의 두 배를 돌려주기로 한다거나 또 매수인이라면 지급한 가계약금을 몰취하기로 한다는, 즉 해약금 약정을 명시한 것이 아니라면 매도인이 계약을 파기하던 매수인이 계약을 파기하던 매도인은 매수인으로부터 받은 가계약금만 그대로 반환하면 되는 것입니다. 위 내용을 요약하자면 상세한 매매 계약을 체결하면서 계약금을 정했어요. 그런데 매수인이 계약금의 일부만 매도인에게 지급한 상황이라면 매도인이 일방적으로 계약을 파기하기 위해서는 실제로 받은 계약금의 일부의 두 배가 아닌 약속한 계약금 전액의 두 배를 매수인에게 반환해야 하고, 매수인의 경우에도 약속한 계약금 전액을 포기해야지만 일방적으로 계약을 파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매수자들보다 먼저 부동산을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잡기 위해 소액의 가계약금을 매도인에게 지급한 경우라면 매도인과 매수인이 위 가계약금을 주고받으면서 명시적으로 우리 이거 해약금 약정하는 걸로 합시다 한 경우가 아니라면 매도인이 계약을 파기하든 매수인이 계약을 파기하든 매도인은 매수인에게 가계약금을 그대로 반환해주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자, 이제부터 가계약금과 계약금의 일부를 구분하실 수 있겠죠? 다음에도 더욱더 유익한 내용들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